수면 유지가 정말 안됩니다. 벌써 몇년째 수면에 깊게 들지 못합니다. 잠이 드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두세 시간 뒤면 깨고 다시 잠들기가 어렵습니다. 그 잠을 잘 때도 이런저런 꿈도 많이 꾸고 일어났을 때 선명히, 선명하게 기억날 정도입니다. 몸이라도 피곤하면 더 잘 자겠지 싶어서 운동도 하고 낮잠도 안 자고 열심히 몸을 혹사시켜도 몸의 피로만 더 심해지고 잠을 못 자는 거는 똑같습니다. 정신과에서 수면 유지 약도 받고 처방받아 먹고 있는데 거의 이 년 가까이 되어가, 되어가는데 소용이 없습니다. 잠을 깨고 다시 잠을 청하면 무언가가 머리를 끄집어 당기듯이 계속 각성하는 느낌이 듭니다. 커피나 술은 자주 마시는 편은 아닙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잠들기가 너무너무 어렵네요. 푹 자는 게 정말 소원입니다.
일단은 어, 깼을 때 이제 꿈을 설명하셨잖아요. 되게 선명하다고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두 시간 간격으로 꿈을 꾸거든요. 렘수면이요. 그러니까 두 시간 간격으로 아마 렘수면일 때 깰 가능성이 높고요. 어, 이분이 수면다원 검사를 어디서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 수면다원 검사 잠이 왜 안 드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에 유지가 안 됐을 때 깨는 게 위해서 검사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이분이 아마도 렘수면 두 시간 간격으로 렘수면이 올 때마다 아마 깰 가능성이 되게 가능성이 높게 보이고요. 그러니까 렘수면 장애에 의해서 각성에 어떤 뭐 약을 먹는다고 그 관계로 렘수면이 바뀌지 않은 거니까 렘수면 사이에 뭐가 문제가 있어서 깨는지를 센서를 붙여놓고 봐야겠죠. 어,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고장 났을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떨 때 뭐 시동이 뭐 소음이 나고 이럴 때 그거를 똑같은 상황을 연출하고 보고 원인을 잡은 다음에 치료하듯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렘수면 장애에 의한 각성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분들이 가장 수면다원 검사에 적합한 그런 어, indication 적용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신경과 선생님이 계시는 어, 어, 수면 클리닉 가셔서 지금 상황 그대로 말씀하시고 수면다원 검사 하시면 거의 원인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치료받으시면 아, 숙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신경과 전문의 한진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